최근 몇 달간 현지 동향보고 내용이 전부 가짜인 걸로 밝혀졌어요. 특별감찰이 불가피한 상황이에요. 한 검사님이 하셔야 될 일입니다.
별명이 야차?
예, 반갑습니다. 설경구입니다. 예, 저는 그 넷플릭스와 처음 인연을 맺게 된 게 이번 영화 야차입니다. 많이 설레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 내일 모레 드디어 공개를 하는데 많은 분들이 보시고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있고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이야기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예, 보시기에 충분히 만족하실 거라고 믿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박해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저는 넷플릭스 이제 공무원으로서
<laughs> 이제 앞으로 또 만나시잖아요.
네.
예.
저희 야차 작품은 눈과 귀가 호강할 수 있고 가족들이 같이 볼 수 있는 정말 시원하고 통쾌한 첩보 액션 영화입니다. 그래서 정말 모든 분들이 즐겁게 보실 수 있는 영화입니다. 화려한 액션과 그리고 화려한 배우들, 재밌는 볼거리가 있는 영화입니다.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어서 오세요. 양동근입니다. 네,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 시청자분들께 대한민국의 첩보의 현장을 전해드릴 수 있는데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사랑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, 이엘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넷플릭스 시청자 여러분, 저희 영화 야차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송재림입니다.
반갑습니다.
볼거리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이게 한국적인 저 스파이 영화인데 왠지 한국의 사골 곰탕 맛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전해드릴 것 같습니다. 네, 꼭 맛있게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. 막내 박진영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최고의 감독님과 최고의 배우 선배님들이 나옵니다. 네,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
영화 야차는 오랜만에 영화 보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